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미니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목소리를 담아서 매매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낯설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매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급이 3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 호가도 조금만 더 다시 눌리면, 여기서 눌리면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빠지는데? 27,900원. 호가가, 시장이 어떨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하고 분할 매수를 더 빠지면 시가 이탈을 안 하길 바라며 27,500원. 더 빠질까? 호가, 여기 600원. 여기서 시가 이탈하면 안 되는데. 더 살걸. <laughs> 이렇게 올라가면은 더 살걸 후회를. 이게 2만 주를 어떻게 먹을지. 예. 어허허허허. 못 올라가나요? 450에 10만 주 걸려있네요. 저도 여기에다가 한번 걸어놔 보겠습니다. 제 매수가에서 깔짝깔짝. 위에 계속 물량을 쌓고 있어요. 좀 받쳐줘야 되는데 더 받쳐주면 안 될까? 후후.
500원까지 오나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됐습니다. 여기에서 조금씩 걸어놔야 될 것 같아요. 수량이 모자라다. 아, 이런 버버. 예, 걸어놓은 걸 취소를 하고, 예, 여기 5일선을, 예, 시가 이탈을 했고 5일선이 지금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손절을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음은 비트나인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타점을 지금 기다렸다가 지금 저항선도 뚫었고 240선을 뚫었는데, 예, 하계도 상승 추세선이 바뀌었는데 12,390원. 아, 390원까지 올까? 어허, 속으로 그냥 들어오네. 아, 이러면 추격인데. 12,600원. 호가 무너졌어요. 받치려나? 아, 비트나인이야. 너무 쭉쭉쭉 반동 없이 계속 쭉 올라왔네. 무섭게 흔들어. 저런 종목은 정말 무섭더라고요. <laughs> 시총 작죠? 근데 위에 물량이 많긴 한데 비트나인으로, 저는 비트나인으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620원. 620원에 일부 걸어놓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더 눌리면은 타점을 12,350원, 350원, 360원, 360원까지 안 오고 그냥 가려나? 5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5선 여기 있는 데까지 올 것 같기도 하고. 어허허.
호가 무너지나요? 역시 시총 잡고 신용비율이 너무 높군요. 그러면 빠르게 탈출, 안전하게. 이게 10원 단위라. 네, 한 입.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짧게 먹고 나오겠습니다. MDS테크 다음에는 MDS테크인데요. 이게 한번, 으아, 안 사졌어. 이벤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허, 순삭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뉴스가 있더라고요. 뉴스를 보고 싶은데 이게 컴퓨터가 느려질까봐. 세다 수급이. 일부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조금씩 수익 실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위에 쌓인 물량이 많긴 한데 일부 덜어놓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익 줄 때 우선 먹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우선은 일부. 오늘 매매한 종목 매매 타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기이브이 3분봉 매매 타점입니다. 비트나인 3분봉 매매 타점입니다. MDS테크 3분봉 매매 타점입니다. 엔피 3분봉 매매 타점입니다. 네, 오늘의 매매 수익 현황입니다. 삼기이브이에서 시가 이탈했을 때 빠른 손절을 했었으면은 손절 금액이 좀 적었을 텐데 이게 좀 살짝 아쉬웠고요. 그냥 오늘은 마이너스 75,000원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